아니 이 사람도 가슴 크기밖에 얘기를 못하네. 아니 진짜 미드 차이 말고 그게 없다니까. <laughs> 성희롱 하는 거야 지금. 응. 아 님들 전신 보고 다 나가는 거 아니야? 짠, 어때요? <clears throat> 안돼! 안됨, 보지 마셈. 시집 못 감. 안됨 안됨. 오늘 블리치 같이 보기 하려고 그 이 뭐지? 이걸 뭐라고 하지? 사신이라고 하나? 아, 사패장 복장으로 준비해서 와봤습니다. 오늘 낮부터 블리치 같이 보기를 시작한 것 같던데 다들 많이 보셨나요? 만회 보여주세요. 만회? 저한테 어려운 거 좀 시키지 마세요. 네. 아이 뭔데 씹다가 이미 경화수월 쓰고 있음. 아니 내가 님들이 자꾸 나한테 경화수월 경화수월 이래서 그게 뭔지 봤는데 뭐 환각을 일으키는 게 경화수월이라면서 내가 지금 이 캠 고정 넣는 걸 설마 경화수월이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? 어 그런 건 아니겠지. 제가 드디어 블리치 스토리를 다 봤거든요. 그 천년혈전 전까지 다 봤는데 보니까 아예 그냥 아이젠이 주인공이더만. <laughs> 내가 사랑에 맞지 않는 그 아이젠이 주인공이라서 좋았는데 아이젠이 제 생각보다 훨씬 더 나쁜 놈이어가지고 약간 놀랬어요. 난 그냥 조금 나쁜 조금 나쁜 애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주 그냥 사이코패스 플러스 소시오패스 플러스 약간 여자 그냥 막 죽이는 살인마, 약간 어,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 주, 뭐 죽이는 가스라이팅 장인 약간 뭐 이런 거던데? 아, 나 몰라서 나도 외모만 보고 약간 진짜 어, 너무 멋있다, 너무 잘생겼다 막 이러면서 좋아했었는데 어쩐지 내가 그 사람들한테 난 아이젠 좋아한다고 할 때마다 반응이 응? 나쁜 남자 좋아하네 약간 이런 반응이어가지고 어, 왜 그런가 했는데 아이젠이 진짜 나쁜 놈이라서 그랬던 거였음. 아이젠 형 외모만, 외모만 보고. 아니 근데 이젠이 형이 그 외모 단, 변신이 삼 단계 있잖아요. 전 일단 그 외모 근데 변신이 있는 그거를 좋아해요. transform이 되는 그걸 좋아한다. 왜냐면은 카드캡터 체리에서는 유해를 좋아했거든. 걔가 좋아하는 게 낮과 밤이 이렇게 얼굴이 바뀐단 말이야. 그래서 어, 좋아했었던 건데 제가 아무튼 스토리를 다 보니까 그 아이젠은 과거 아이젠이 제일 멋있던데요. 그 십 년 전인가? 옛날 옛적에 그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우노스 우라하라? 맞나? 그 모자 쓴 걔랑 같이 일하던 걔가 제일 그때가 제일 멋있었더라. 어 그때가 제일 잘생겼었고 물론 미중년 아이젠도 좋, 좋지만 안경 벗은 그 아이젠은 좀 별로고 그리고 긴 머리 아이젠은 완전 별로. 그게 아무튼 저의 평가입니다. 냉혹한 그 미중년 전문가의 평가입니다.
아이젠 얼굴 vs 긴 성격.
아 근데 긴 성격은 저는 긴도 솔직히 <laughs> 그 외모를 막 <laughs> 어, 좋아했었던 거지 성격은 성격은 솔직히 토시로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토시로 아니면 렌지? 응. 어, 차라리 좀 나은 것 같고 걔는 진짜 걔 답답한 성격이고 음. 렌지는 성격 괜찮지 않아? 약간 렌지는 좀 현실에 있을 것 같은 성격 아니야? 그리고 순해보고 열혈 타입 좋아해요? 아니요. 아, 근데 전 토시로 성격이 좀 좋았던 것 같긴 해요. 토시로는 외형이 쇼타라 그렇지.
내가 본 렌지는 굉장히 좀 루키아 없으면 죽는, 약간 루키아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아 누구 캐릭터 코스프레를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진짜 할 만한 캐릭터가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그 옷을 이렇게 근처에서 <laughs> 빌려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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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신 그냥 사신 수련으로 왔어요. 사신이라고 하죠 이거를. 블리치 역해 월드컵 하나요. 저는 근데 솔직히 루키아보다 괜찮은 역해가 있는지 잘 외형적으로 따지면은 뭐 할리벨? 네무? 뭐 그런 애들도 좋긴 한데 요로이치도 괜찮고요. 근데 루키아가 그 성격이 너무 그 압도적이라서 오리히메는 솔직히 좀, 좀 모르겠어. 왜 걔가 주인공인지 잘, <laughs> 잘 모르겠어. <laughs> 약간 여적여를 하게 되는 얼굴이야. <laughs> 자, 이것도 한번 봐볼게요. <laughs> 아, 왜 안 나오는 거야?
하지만 결국 최종 히로인으로 오리히메가 결정되다. 이에 빡친 오리히메 안티들이 만화책을 불태우며 시위까지 했을 정도.
<laughs>
근데 사실 스토리고 서사고 자시고 진짜 정실은 가슴 차이로 결정되는 게 맞다. 세상 이치가 그래.
아니 이 사람도 가슴 크기밖에 얘기를 못하네. 아니 진짜 미드 차이 말고 그게 없다니까. 미드 차이 말고는 오리히메가 주인공이 된 이유가 없다니까. 아 작가가 근데 왜 오리히메를 조금 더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로 안 만들었을까?
밥은 먹고 살아야죠.
아 저거에 무슨 밥이에요. 저게 <laughs> 성희롱하는 거예요 지금. 응. 아 님들 전신 보고 다 나가는 거 아니야? 짠, 어때요? <clears throat> 안돼! 안됨, 보지 마셈. 시집 못 감. 안됨 안됨. 한번 블리치 명장면 재현하기. 느리구나. 쓰러지는 것조차. 흩날려라 청보냉. 너무 강한 척. <laughs> 아 씨발 참. 야래 야래. 너무 강한 척 하지마. 약해 보인다고. 아니 왜 명대사 다 아이젠 대사야? 이치고 이 새끼 그냥 거품이네. 주인공인데 주인공 명대사가 없네.